주세요. Hey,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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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hey. 엄마, 아빠, 오케이, 잘한다. 청팀, 홍팀, 청팀, 홍팀, 청팀, 홍팀, 청팀, 홍팀. 오케이, 그만. 아, 청팀, 어, 갑자기 분위기가 확 올라왔어요. 네, 청팀 분위기 좋습니다. 아래로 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마 우리 일 년 만에 또 이렇게 해보는 거니까 다들 또 기억이 생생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래로 갔다가 아래로 옵니다. 저기 마지막 끝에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빠, 우리 아빠가 딱 가운데 서 계세요. 가운데. 그렇지. 그래서 오면 그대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 우리 엄마가, 엄마가 밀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우리 친구들 밀어주세요. 알겠어요? 어려운 거 아니야. 그렇죠? 자, 준비! 호루라기 불면 출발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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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청팀. 그렇죠. 아니, 도대체 목소리도 작고 이렇게 반칙도 잘하는 청팀이 다 있나요? 네, 좋습니다. 자, 준비! 홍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홍팀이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자, 준비! 준비! 자, 우리 친구들 들어가면 안 돼요. 와, 청팀 빨라. 게임은 잘하네. 게임은 잘해. 우리 친구 들어가면 안 돼요. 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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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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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디가 빨라요? 박수! 헤이, 헤이, 헤이. 좋았어, 그만. 청팀. 야. 자, 응원석에 계시는 우리 가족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참여하셔도 됩니다. 도중에 오셔서. 특히 우리 홍팀이 지금 숫자가 많이 부족해요. 숫자가 적으면 이기는 게임, 많아서 이기는 게임, 많아서 이기는 게임이 점수가 더 많습니다. 자, 준비! 와, 빨라, 빨라. 야, 청팀 빨라. 청팀 빨라요. 청팀 빨라요. 다시 옵니다. 다시 옵니다. 아! 어디, 어디, 어디? 홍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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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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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팀. 좋았어, 그만.